뭐야 이거요?
7개, 둘, 셋, 넷, 다섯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중에서 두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. 선분이라는 것은 이렇게 연결하면 되지, 이렇게.
네.
그러면 2, 7.
이것도 있다.
C, E.
네.
악수하는 거랑 똑같지?
2분의 7 곱하기 6.
네.
21가지.
21가지.
끝.
그 다음에 원형으로 이렇게 있었어.
네. 그냥.
근데 점이 5개가 있어, 이렇게.
네.
그럼 이것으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몇 개 있을까?
세점 뽑는 경우.
그럼 5명 중에서 3명 뽑는 거지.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면 삼각형 돼, 안 돼?
5, C, 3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돼요. 왜 자꾸 영어 씀?
원래 C가 영어잖아, 원래. 5 곱하기 4에 2 곱하기 1이잖아.
5C3. 50.
이렇게 10까지 나와, 10까지.
10가지요? 어허. 왜?
다시 풀어.